여기 마우스에서 보면 홈이 이렇게 안쪽 파에 있는 게 두 개 있는데 이 홈을 좀 파줄게요. F1번 여기서 이제 면을 선택할 건데 폴리건 선택해주고 전체 면 선택할 거라서 마우스 여기 눌러주고 U, L 해보면은 전체 구조가 이렇게 선택되려고 하나의 선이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옆면이 하나의 라인이 하나 선택되면 되죠. 이거는 뭐 지금 휠 마우스 있는 곳 위치에서부터 약간 좀 내려줄게요. 아니면은 이제 F3번 눌러서 보시면 옆면 보일 텐데 이 면 하나 선택해 주세요. 선택해서 그 다음에 M, S, S가 이제 베벨이죠. 베벨 눌러서 확대를 하세요. 한 다음에 M, S bevel 확대를 해서 여기 클릭한 다음에 안쪽으로 드래그, 그러니까 위로 약간 밀어내요. 그럼 이렇게 홈이 이렇게 움푹 파여요. 다시 이제 U, L 눌러서 선택하는 걸 아래 홈이 하나 더 있으니까 아래쪽 선택을 하나 더 해줄게요. 선택해서 뭐 우클릭해도 괜찮아요. 우클릭해서 여기 베벨 있으니까 확대해서 같은 방법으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그래서 여기 렌더링 한번 걸어보면 이쪽 부분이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죠. 네, 그 다음에 여기 휠 만들어 볼게요. 기본 입체 있어요. 여기 꾹 눌러서 실린더 원 기둥 할게요. 실린더 넣어주고 너무 크죠? 일단 사이즈를 줄일 건데 radial 반지름 21 엔터, height 높이 7 엔터. 한순간 안 보이는데 일단 이동 툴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좀 옮겨놔 볼게요.
그 다음에 이 방향이 아래 내려가야죠. 여기 오리엔테이션 방향 Y축이 아니라 마이너스 X 해주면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이 위치를 우리 휠 만들어준 곳에다가 이렇게 넣어 볼게요. 근데 이게 보면 조금 작거나 크거나 할 수 있죠. 그러면 이제 radius 반지름을 좀 더 각자 홈에 맞게끔 줄여주세요. 그래서 이 홈에 들어가 있어 보이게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꼭 정수만 되는 게 아니라 소수점도 들어가요. 그래서 이 봤을 때 여기 너무 꽉 끼지 않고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게끔 조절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휠 마우스도 여기 좀 필렛 이렇게 둥글게 좀 넣어야죠. 여기 아래 보면, 아니 옆에 캡, 오브젝트 옆에 캡 눌러서 여기서 필렛 둥글게 하는 거예요. 체크를 해주고 여기 둥글게 들어가죠. 세그먼트 점의 개수를 8개 좀 더 많이 해주면 이 조각된 분할된 면이 좀 더 많이 보여요. 일단 여기까지 해서 한번 저장해 주세요. 컨트롤 S 저장. 로고 불러올 때 여기 파일 눌러서 머지, 병합하겠다는 얘기죠. 눌러서 여기서 이제 애플 로고 C4D 파일을 불러오세요. 변환하는 건 배웠으니까 애플 로고 C4D 파일을 열기 불러오세요. 엄청 클 거예요. 일단 위치를 좀 옮겨 놓을게요. 네, 지금 하려는 게 요 마우스 뒤에다가 애플 로고를 이제 이렇게 홈처럼 파낼 건데, 그래서 이제 머지 병합하겠다라고 해서 불러온 거고요. 크기가 크니까 이거 사이즈 좀 알맞게 줄여야겠네요. 여기 이제 스케일 툴 눌러서, 응? 사이즈 그 다음에 이 사이즈 할 때 어떤 한 축으로 하지 말고 요 파란색 Z축으로 해주면 정비례로 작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회전 시켜서 회전할 때 여기 Shift 눌러서 180도 회전해주고, Shift 눌러서 180 회전했고, 그 다음에 약간 또 기울기를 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뒤로 보낼 거예요. 보낼 때 3차원에서 맞춰주려고 하면은 좀 어렵죠. 좀 어려우면은 뭐 F3번, 응? F4번 등 눌러서 위치를 바꿔가면서 넣어요. 또 아직도 크네요. 좀 더 줄여줄게요. F3번 라이트에서 봤을 때 좀 더 이렇게 이 면과 평행이 맞아야죠. 이렇게 한 중간쯤 이렇게 해서 이 안쪽에 겹쳐 있는 것만큼 깊이가 모양 파낼 거예요. 여기 애플 로고를 뒤에 적당하게 잘 위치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 bool 다시 눌러주세요. 눌러서 일단 이 구조가 여기 마우스 선택해서 위로 올려요. bool 아래다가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extrude 선택해서 이것도 위로 올려서 아래 내려줄 건데요. 구조가 보면은 이렇게 안쪽에 더 들어가게 하지 말고 얘는 왼쪽으로 합시다. 왼쪽으로 방향 표시해서 구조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구조 바꿔주면은 어때요? 여기 뒤에 여기 음각으로 해서 로고만큼 이렇게 파여져 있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bool 선택해서 이 마우스가 스스로 이렇게 파여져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bool 선택한 다음에 여기 Editable 단축키 C이고요. 눌러서 편집 모드로 갈게요.
네, 그 다음에 보면 이 bool이란 곳에 다시 눌러보면 요 마우스 있고요. 그 다음에 extrude라고 있을 텐데 여기에서 extrude 선택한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이거 Connect Object Delete. 다시 갈게요. 여기 플러스 눌러서 지금 캡 1번과 2번을 같이 선택하세요. 선택을 해 다시 한번 우클릭 Connect Object Delete 해주면 같은 계층 구조에서 있는 이 구조가 풀리면서 다음 여기 bool 있는 거는 이제 delete, 아이고, bool 있는 거 선택해서 잠깐 이 계층 구조를 bool 갭 아래 내려서 옆에 뺄게요. Bool을, 아니 마우스와 extrude 나와 있는 거 이렇게 빼줄게요. Bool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네, 그 다음에 마우스 재질 좀 표현해 줄게요. 왼쪽 아래 여기 더블 클릭 눌러서 material 하나 보여주고요. 여기서 이제 옵션 색상, 마우스 색깔 하는 건데 일단은 흰색 해줄게요. 그리고 reflectance 눌러서 반사율 하는 거, add 추가, reflection legacy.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layer 1번에서 여기 반사율 100 나와 있는데 이걸 30으로 좀 낮출게요. 그 다음에 여기 이름, 여기 매트로 나와 있는데 여기서 이름을 몸체라고 할게요. 마우스 몸체, 뭐 그냥 body 해도 괜찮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마우스에다가 넣어줄게요. 여기 창 닫고 여기 보는 거 quick shading. 네, 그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이거 더블 클릭 눌러서 새로운 재질 하나 넣을 건데요. 이름은 휠 이라 할게요. 이게 이름 휠, 뭐 and line. 그 다음에 여기 컬러 눌러서요. 여기 색깔, 네, 클릭 눌러서 RGB로 할게요. RGB로 해서 휠 색깔, 라인 색깔, 예, 이거는 아무거나 바꿔주세요. 마음에 드는 색깔로 해서 변경해 줄게요. 그리고 뭔가 색깔 하나 선택을 했는데 그 다음에 다시 색깔 바꿔줄 때 이전 색, 이후 색깔 여기서 바뀌어요. 네, 포인트 색깔이니까 이거 마음에 드는 색깔, 네, 아무거나 관계없어요. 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서는 실린더죠. 실린더에다가 넣을 거예요. 다시 보는 거 화면에서 라인으로 볼게요. 마우스 선택하고 여기 면 선택 할 건데 UL, 아, 이미 얘가 editable 안 되어 있죠. 다른 걸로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여기 컨트롤 N 눌러서 그냥 상자 하나만 그려보세요. 큐브 하나 그려보고 여기에서 분할되는 거 면수 뭐 둘, 셋, 잠깐만 보는 거 라인 보고 세그먼트 이렇게 몇 개를 분할했어요. 그래서 이제 편집을 할 거 아니에요? 여기 이제 편집 모드에서 면 뭐 이렇게 분할해서 뭔가 이제 편집을 할 테고, 이제 어떤 이제 라인 넣겠다라고 하는 게 이 쪼개진 면에서 선택, 아까 뭐 UL 눌렀었죠? 전체의 뭐 한 면을 이제 선택할 건데요. UL 눌러서 선택했으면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이제 M 눌러서 bevel MS 눌러서 이쪽 면을 이렇게 오목하게 면을 이렇게 줄여놨는데, 여기서 선택 부분 메뉴바 select에서 Set Selection 한번 눌러보세요. 아니면 그냥 제 화면 보셔도 괜찮아요. 눌러보면 여기서 이제 세모가 하나 오른쪽에 아이콘이 추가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쪽에 이 면을 기억을 하는 거예요. 기억을. 그래서 이제 뭔가 색을 하나 넣었을 때 전체의 색깔을 하나 넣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selection 된 거, 선택된 거, 이 세모 눌러보면은 그쪽 면이 선택되는데요. 다시 이제 다른 거를, 다른 질감, 뭐 다른 색깔 등을 넣었을 때 이거 넣어주는 거를 이 세모 아이콘에다가 다시 넣어보면 이걸 여기 선택하고 잠깐 넣어준 다음에 여기서 아래에서 옵션에다가 selection 하나 더 있어요. 여기 selection에서 요 세모 있는 거를 그냥 클릭하지 말고 드래그로 내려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그 부분만 색깔이 바뀌어요. 이거 하나 아까 못 해주고 와서 그냥 병합해봐서 지금 안 되는데 다음에 할 때 어떤 특정한 라인 색깔 넣어줄 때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돼요. 예, 여기 휠 라인 색깔 여기 애플 로고 여기 눌러주면 나오죠? 여기에다가 넣어줄게요. 또는 색깔 달라도 괜찮아요. 얘는 한쪽 면만 있으니까 여기만 색깔 들어가죠? 알아서. 그 다음에 바닥면 하나 넣어주세요. 플로어 바닥면 넣어주고 위치 잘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재질 더블 클릭. 네, 이름을 바닥이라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 컬러 눌러서 컬러에서 텍스처 오른쪽에 있는 버튼 눌러주시고 나무 1번 불러올게요. 나무 1번 열기 아니요.
네, 그 다음에 아래 reflection 반사 하는 거 add reflection legacy 눌러주고, 여기서 반사율 100 나와 있는 거를 25%로 낮출게요. 그거를 여기 아래에다 바닥면에다 내려놓으세요. 네, 그리고 기타 여기 이 조각에 대한 거 자, render 눌러보고 이 결이 거의 패턴 크기는 잘 안 보이죠? 그리고 여기서 이 마우스가 약간 좀 이게 바닥에 짐에 붙어 있지 않고 약간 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반사 그림이 좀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변 환경 좀 만들어 보죠. 일단 floor에서 바닥면에서 여기 length U 나와 있는 거 뭐 좀 더 크게 뭐 5000, length V 나와 있는 거 2500, 좀 더 개체를 크게 봐도 괜찮겠고요. 그러면은 이제 결 조각이 좀 더 크게 보이니까 바닥면에서 좀 더 어울리게 보일 거예요. 너무 작아서 바닥면 자체가 좀 더 크게 했고, 그 다음에 floor 꾹 눌러서 sky 주변 환경 만들어 보죠. Sky 눌러서 여기 재질 더블 클릭, 여기서 컬러 체크 풀어주고 reflect 풀어주고, 세 번째 luminance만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텍스처, 네, 보면 map source 2, 3, 4 등 있는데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뭐 적당한 거 불러오세요. 아니요 불러주고 다시 눌러보면 아 참, 여기서 매트 있는 거 sky에다 넣어줘야죠. 넣어줘야죠. 넣어주고 다시 컨트롤 R. 그러면은 이제 바닥면에 주변에 사물 비쳐 보이는 게 괜찮으면 넣고 아니면 빼도 되겠고, 그 다음에 약간의 조명, 라이트 설정해주고 여기 빛 위치 바꿔야죠.
그다음에 여기 아래에서 shadow 있는 거, 예, shadow map soft 눌러주고 다시 한번 보세요. 좀 더 가까이서 봐도 되겠죠? 네, 여기 마우스 아래 바닥면에서 색깔 다르게 한번 더 넣어줄 건데요. 여기 위에 메뉴바 가서 메뉴바 select, 일단 여기 마우스를 선택을 하고 여기 select에서 Phong brick selection 이걸 눌러주세요. 네, 그 다음에 보면은 이 층 분리한 거만큼 선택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눌러보면 이렇게 선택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아랫면 선택해 보세요. 여기 아랫면 선택해주고 여기서 같은 거 넣어도 되겠고요. 색깔, 뭐 재질 등 다른 거 넣어도 되겠죠. 이거는 그냥 휠, 그 다음에 이 색깔로 전 넣어볼게요. 넣어주면은 전체에서 아랫면만 다시 색깔을 바꿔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서 아까 틈새에서 여기도 옆에 있는 라인도 색깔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다시 선택하는 거 마우스 눌러주고 옆에 보면은 좀 크게 해서 보시면은 옆에 있는 라인 홈 틈 있는 거 선택 하나 됐죠? 같은 방법으로 여기 홈 있는 거 Shift 눌러서 선택을 해주고, 그럼 전체에서 이제 라인이 두 개 선택이 됐으니까, 여기 다른 거 색깔 좀 밝은 색으로 한 노란색 넣어볼까 저는. 그래서 여기 홈에다가 넣어보면 그럼 색깔 여기 노란색 들어갔죠? 네, 이부 홈에서도 색깔 다르게 넣어줄 수 있어요. 네, 이거 하나 더 추가했고, 그 다음에 이제 위치, 이런 각도 좀 다르게 해서.